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그 요리를 할 때, 음식을 만들 때 도구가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걸 하나의 칼 같은 또 국자나 또 도마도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도구라고도 하고 수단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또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그 수단과 도구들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지정을 해 놓으셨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진리인 말씀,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교제할 수 있는 통로인 기도, 그 다음에 눈으로 보는 말씀이라고도 할 수 있는 성례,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그 두 가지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인데, 말씀은 특별히 이렇게 오늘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된 말씀을 듣는 것, 그 다음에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이런 교리 공부를 통해서 체계적으로 배우는 것, 이러한 것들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그 범주라고 할 수 있는데, 말씀과 기도는 동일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느 하나를 이제 더 중요하다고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햄버거를 이렇게 먹을 때 햄버거 가게에 가서 햄버거 단품을 시키기도 하고 세트 메뉴를 시키기도 하잖아요. 햄버거 세트 메뉴를 시키면 뭐뭐가 나오죠? 햄버거가 나오고 그 다음에 감자튀김이 나오고 콜라가 나오죠. 이런 것처럼 말씀과 기도는 세트 메뉴예요. 세트 메뉴. 항상 같이 묶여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 다음에 그 말씀을 묵상한다는 건 특별히 무엇을 의미하냐면, 여러분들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선포된 말씀을 듣고 또 이런 소요리 문답 같은 이 문답, 요리 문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연구하는 것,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깊이 생각하고 또 기도하면서 이 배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는 것을 묵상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요리 문답을 왜 만들어졌냐? 이런 여러분들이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아주 쉽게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정리해 놓은 것이다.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은 총 107문답으로 돼 있어요. 1문부터 107문까지. 오늘은 특별히 1문을 같이 이제 읽어보도록 할 건데, 제가 하는 대로 여러분 따라하시면 됩니다. 제1문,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딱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은
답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따라하세요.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자, 목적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모든 피조물들은 만들어진 것들은 목적이 있어요. 만들어진 목적이 있습니다. 자, 이게 시계인데 시계를 한번 볼래요? 이 시계를 뭘 하려고 만들어진 걸까요? 시간을 보기 위해서. 이 시계를 예를 들어서 머리띠로 쓴다거나, 제 머리가 커서 이제 이거 맞지도 않지만 뭐 밥을 먹을 때 수저 대용으로 쓴다거나 이렇게 하면 그 목적에 맞는 거예요? 안 맞는 거예요? 안 맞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모든 피조물들은 다 그 피조물의 목적에 맞게끔 만들어져 있다. 이런 핸드폰도 마찬가지로 전화를 하거나 인터넷 서핑을 하거나 또 뭐 계산을 하거나 여러 가지 그 용도를 통해서 이 핸드폰을 쓸 수가 있다. 그러면은 소요리 문답을 우리가 1문을 읽고 또 답을 배웠는데 여기에서 사람이 창조된 목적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이게 한자 한문이거든요. 그래서 좀 어려운 말일 수 있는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말의 뜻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존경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왕이신 분이시거든요. 성경에 보면 만왕의 왕이다. 또 만군의 주다. 그 다음에 모든 신들 위에 뛰어난 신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자신을 그렇게 계시하고 계세요. 그럼 그 하나님을 마땅하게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존경하고 순종하고 그분의 말씀에 따르는 것, 이것이 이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 여러분들 그 드라마나 영화에 보면 조선시대 배경으로 왕이 이제 시내에 이제 행차를 하거든요. 임금이 이제 그 하나의 일종의 행사인데 일반 그 도시를 이렇게 순회를 해요. 마차를 타고. 그리고 그 행렬이 엄청나게 큽니다. 막 호위하는 부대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신하들도 따라가고 또 수많은 행렬들이 그 뒤따르는데, 이렇게 맨 앞에 있는 사람이 뭐라고 외치냐면 소문을 내요. 중전이 <laughs> 임금께서 행차하십니다. 대왕께서 행차하십니다. 이렇게 소리를 질러. 호해요 호해 하면서 왕께서 행차하신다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면 일반 그 백성들이 하던 일을 멈추고 어떻게 하냐면 양 사이드로 쫙 줄을 쓴 다음에 머리를 땅에 대고 절을 해요. 그리고 쳐다보지도 못해요, 왕을. 왕이 지나가실 때까지. 존경의 뜻을 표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거기에서 그렇게 무릎 꿇지 않고 뭐 팔짱을 끼고 왕이 오든가 말든 뭔 상관이야, 난 지금 먹고 살기도 바쁜데 이러고 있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잡혀가서 최악의 경우에 사형에 이를 수도 있어요. 왕을 기만한 죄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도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그분을 마땅하게 그분의 속성대로 높이는 것이 우리의 만들어진 목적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영원토록 즐거워한다. 즐겁다는 말은 여러분이 흔히 아는 그 기쁨하고는 비슷한 개념이긴 하지만 약간의 개념이 다릅니다. 이게 뭐냐면 큰가온이 만약에 생일 때 오래전부터 갖고 싶었던 선물이 있었어. 그래서 부모님한테 말씀드리고 때가 이제 가까울수록 그걸 기대하게 되겠죠. 그래서 생일 당일이 됐을 때 부모님이 서프라이즈 하면서 선물을 딱 주면 너무나 기쁠 거 아니야. 기쁘죠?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기쁨이 얼마큼 갈 수 있을까? 그 선물을 볼 때 뭐 하루 이틀 또 내지는 길게 가면 한 일주일 정도도 갈 수 있어요. 아니면 또 지나서 더 오래 가는 경우도 있지만 즐거움이라는 것은 이 기쁨이 지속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단회적인 기쁨이 아니라 그 기쁨이 계속적으로 지속되는 것. 그걸 즐거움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그 목적에 대해서 지금 배웠잖아요. 소요리문답 1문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는 이 만들어진 목적, 이 한 가지만 있을까요? 우리가 살아가면 인생 살면서 여러 목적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시온아. 어? 막 예를 들어서 시온이 방학 때 이걸 이걸 해야겠어. 이런 계획도 세우고 또 공부에 대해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공부를 할 때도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만 온종일 24시간 막 즐거워하면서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너무 즐거워서 막 주체할 수 없어서 하루 종일 막 그렇게 살고 있지 않잖아. 그지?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그 유명한 어거스틴이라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 목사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기쁨이 있는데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왜 참된 즐거움을 얻지 못할까? 목적을 이뤘음에도 그 기쁨은 잠시뿐이고 왜 만족을 얻지 못할까? 어? 그래서 좀 더 즐거움이라는, 여기서 표현된 즐거움처럼 길게 기뻐할 수 없을까? 또 참된 만족을 얻을 수 없을까? 또 그 기쁨이 오래가게 할 수는 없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가운데 어거스틴 목사님 뭐라고 하셨냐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을 때 이 사람 안에 큰 공간 하나 만드셨다는 거예요. 큰 공간, 비어있는 공간. 이 공간은 뭐냐면 하나님만으로 채워질 수 있는 공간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그래서 만약에 시온이가 다른 것으로, 예를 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놀이나 장난감이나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어떤 사람이나 이런 거를 막 집어넣어 그 공간에 채우려고 노력을 해요. 만족이 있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가온이 먹을 것도 좋아하고, 또 좋아하는 게 되게 많잖아요. 그죠? 엄마 아빠도 좋아하고. 그런 것들을 아무리 좋아해도 그걸 좋아하는 것들을 이 안에 집어넣어도 하나님이 만드신 그 공간을 채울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큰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간을 하나님께서 채워줘야만 여러분들이 아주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다. 근데 이제 영원토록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즐거워한다는 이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더 쉬운 말로 여러분들이 알아들을 만한 말로 표현을 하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창조된 목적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성경을 한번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38절 말씀. 마태복음 22장 37절, 38절. 여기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소요리문답 제1문을 설명해 놓으신 거예요. 어떤 율법사가 찾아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선생이요, 내가 이제 율법을 많이 알잖아요. 계명을 나는 둘둘 그냥 뭐 경전을 외울 정도로 되게 박식한 사람인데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예수님한테 와서, 아니 계명들이 수많은 계명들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제일 으뜸되는 계명이 뭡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한번 오늘 본문을 읽어봅시다. 22장 37절, 38절, 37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아멘. 예수님께서 신명기 6장 5절 말씀을 인용하신 건데 거기에 보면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계명이 뭡니까? 율법사가 이제 시험을 한 거예요. 뻔히 자기는 이제 알고 있으면서 이제 물어본 거예요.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예수님, 선생님, 인간에게 주어진 계명들이 있는데 십계명도 있고 여러 가지 율법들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계명이 뭐예요? 우리가 제일 먼저 따라야 될 계명이 뭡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고 예수님께서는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신명기 6장 5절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마음을 다하고, 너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모든 계명 중에 제일 중요한 계명이라. 오늘 소요리문답 1문이 뭐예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 살면서 여러 가지 목적이 있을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목적, 저변에 깔려있는 제일 중요한 목적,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없이 다른 것들을 추구하면 여러분들은 즐거움을 맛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 다음 주에는 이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예배를 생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